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G80 크리스탈라인 시공 영상 준비했는데요. 측면과 전면 시공 빠르게 보실까요? 깔끔한 시공의 기본은 청소입니다. 차량 유리는 물론 필름도 물청소를 하는데요. 재단 후 필름면과 이면지면에 붙어있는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물청소 후 시공합니다. 열차단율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테스터기로 농도 사십 퍼센트, 열투과율 일 퍼센트입니다. 즉 일 퍼센트가 투과되고 구십구 퍼센트 차단됩니다. 크리스탈라인 카멜레온 색상입니다. 전면 시공 전 차량 외부 유리에 필름을 올려놓고 열 성형을 마쳤고요. 필름 물청소를 한 다음 차량 안쪽에서 시공 중입니다. 제네시스 G80 신차 검수, 신차 패키지 시공 마쳤습니다. 차량은 전체적으로 양호했어요. 고객님께서 직접 오셔서 확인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사진 따로 찍지 않았는데 단차 양호했고 약간의 도장 티는 있었지만 큰 거 아니고 자잘한 게 있었습니다. 휠 쪽에 도장 불량이 하나 있었는데, 어, 이 도장이 까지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고객님께서 확인하셨는데 괜찮다고 그렇게 하고 인수하셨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요번에 두 번째 방문하셨어요. 그래서 검수랑 썬팅은 3M썬팅 크리스탈라인, 그리고 유리막코팅까지 시공 마쳤습니다. 전면 크리스탈라인 사십 퍼센트입니다. 가장 많이 시공하는 농도이기도 해요. 지금 옆에 보신, 옆에 같이 나란히 있는 산타페는 고객님께서 전면을 칠십 퍼센트로 시공하셨는데 보통 사십 퍼센트를 가장 많이 선택하세요. 측면, 후면 크리스탈라인 이십 퍼센트로 시공했습니다. 실내에서 보니까 굉장히 조금 어둡게 느껴지는데, 어, 제가 평소에 그 약간 어두운 썬팅 원하시는 분들께는 메타구공 십오 퍼센트 추천해드립니다 말씀드, 말씀드리는데 제가 오늘 보니까 이십 퍼센트 시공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크리스탈라인 필름이 반사 필름 아니고 비금속 필름인데요. 이렇게 봤을 때 약간 좀 푸른빛이 도는 그런, 그런 색으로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반사 필름 아니고 비금속 필름 맞습니다. 도어창 내려서 shaving 시공 보여드릴까요? 도어창 내렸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필름은 유리 끝까지 덮여 있고 손으로 만졌을 때 울퉁불퉁 손끝에 걸리는 부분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균일하게 깔끔하게 코팅됐습니다. 이 열도 같이 보여드리면 이 열에 여기 각이 있는 부분, 끝에 뾰족하게 있는 부분도 손톱에 걸리는 거 없고, 아, 손끝에 걸리는 거 없고, 그리고 울퉁불퉁한 거 없이 깨끗하게 깔끔하게 커팅됐습니다. 안쪽에서 이십 퍼센트 시인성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전면 사십 퍼센트고요. 크리스탈라인 사십 퍼센트, 그리고 측면이 크리스탈라인 이십 퍼센트입니다. 유리막코팅 시공했고요. 그리고 PPF 시공한 부분은 여기 도어컵과 도어엣지, 주유구, 트렁크리드 했고요. High glossy 필러 부분, B/C필러도 PPF 시공했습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헤드라이트와 레이더 센서까지 PPF 시공 마쳤습니다. 크리스탈라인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농도를 비교해 드릴까 해요. 지금 보시는 것이 크리스탈라인 사십 퍼센트고요. 크리스탈라인 칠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